강남구가 다음 달 7일까지 강남 홍보 영상을 미국의 보도 채널 CNN에 방영합니다. 구는 60초 분량의 홍보 영상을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는 CNN International 채널을 통해 총 82회에 걸쳐 송출하고 있는데요. 홍보 영상에는 강남의 핵심 가치와 더불어 코엑스, 봉은사 등 관광 명소를 다채롭게 담아 해외 시청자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. 강남구는 해외 홍보 콘텐츠 강남 인사이더스 픽스를 제작, 방영하는 등 적극적인 해외 홍보를 펼치고 있는데요. 앞으로도 대한민국 대표 도시로서 글로벌 홍보에 박차를 가한다는 방침입니다.
너와 내가 한 맘으로 I know. 흐린 이 날씨를 거쳐 전부 다 훨씬 강해져. 먼 훗날 오늘 떠올려. Yeah.